지소미아 그거 있어야 되는 겁니까? 없어도 되는 겁니까? 그거를 막 없애버렸잖아요. 조국에게 몰리는 이 관심을 다른 데로 돌리기 위한 거 아닙니까? 이 조국이 국정과도 바꿀 수 있는 그런 사람입니까, 여러분? 아닙니다. 국정이 아니라 지금 당장 나가서 교도소 가야 될 사람 아닙니까? 누가 구속하라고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세 번만 하십시오. 구속하라! 구속하라! 그런데 대통령 한 거 보십시오. 조국에게 검찰 개혁하라고 하고 있습니다. 조국은 인사권 행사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. 이거 다 왜 그러는 거겠습니까? 검찰 수사권 마비시키라고 하는 거죠. 지금 수사팀 바꿔서 자기들 비리 덮으려고 하는 거죠. 이게 검찰 개혁입니까? 이런 개혁 봤습니까? 가짜 개혁이죠? 이거 우리가 참을 수 있습니까? 그러니까 조국이 물러날 뿐만 아니라 대통령도 책임지라는 겁니다. 정말 속도 대도해야 합니다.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? 아닙니다. 조국뿐 아니라 이런 태도로 정부가 일을 하니까 국정이 다 무너져가고 우리가 지금 총체적 난국에 빠졌습니다. 경제 좋아졌습니까? 아니요. 지난 정부보다 새 정부 들어와서 조금이라도 나아진 거 있습니까? 없습니다. 안보 다 무너졌지요? 불안하기 짝이 없습니다. 이런 국정 파탄 때문에 고통받고 힘든 것은 우리 어려운 사람들입니다. 소상공인 문 닫고 있어요. 자영업자들 문 닫고 있어요. 소상공인들 근로자 내보내고 있어요. 이런 세상 여러분 경험해 보셨습니까? 아니요. 젊은이들은 일자리 못 찾아가지고 전전긍긍하고 있습니다.